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급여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 입력과 조회는 급여관리 메뉴에서 가능합니다. 급여 입력을 하려면 먼저 사원을 등록해야 하는데요. 화면 좌측 상단에 사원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부서나 직위를 먼저 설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화면 좌측 하단에 부서 직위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측에 있는 항목명에 새로운 부서나 직위를 입력하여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항목을 변경하시려면 수정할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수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마우스 오른쪽 팝업 메뉴에서도 추가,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은 부서에서 1번 항목과 직위에서 1번 항목의 순번은 삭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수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서와 직위 설정을 마치셨으면 사원관리 화면 상단에 사원 등록을 클릭합니다. 사원 구분과 사원명, 그리고 주민번호는 필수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소득세 공제와 4대 보험 정보, 그리고 계좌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해 줍니다. 사원 등록의 경우 건별로 입력이 가능하지만 사원이 많은 경우에는 엑셀 일괄 등록으로 한 번에 많은 사원 등록이 가능합니다. 엑셀 일괄 등록 방법은 먼저 사원관리 화면 상단에 도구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원 업로드 양식 저장 버튼을 눌러 양식을 다운받으신 후 정해진 양식에 맞추어 사원 정보를 작성해 줍니다. 작성이 완료되면 파일을 저장해 줍니다. 다시 사원관리 화면으로 돌아와 사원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원 정보를 저장해둔 엑셀 파일을 선택하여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엑셀 일괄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뜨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일괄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원 관리 화면에서는 우측 상단에 사원 명부 버튼을 통해 사원 명부를 내려받을 수가 있는데요. 또한 증명서를 클릭하면 재직증명서, 퇴직증명서, 경력증명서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급여관리에 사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급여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